아처, 파울로 코엘료 지음. 활을 잡는 법. 평정을 유지하고 숨을 깊이 쉬어라. 동료들이 네 움직임 하나하나를 주시하다가 필요한 순간 도움을 줄 것이다. 하지만 상대 역시 너를 지켜보고 있으며 네 손이 안정적일 때와 떨릴 때의 차이를 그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그러므로 긴장이 될 때는 숨을 깊이 쉬어라. 심호흡은 활쏘기의 모든 단계에서 집중에 도움이 된다. 활을 잡아 가슴 앞으로 우아하게 들어올리는 순간 발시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준비 단계를 머릿속에 떠올려라. 하지만 준비 단계를 떠올리며 긴장하지 말아라. 모든 규칙을 기억하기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평온한 마음으로 매 준비 단계를 되짚어보면 지금껏 가장 힘들었던 순간과 그 순간을 극복해낸 방법이 떠오를 것이다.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고 손의 떨림도 멈출 것이다.